성공은 한 번의 폭발이 아니다. 그건 오랫동안 꺼지지 않는 불씨다. 세상은 폭발만을 기억한다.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성과, 한 번의 대박, 한순간의 화제성. 하지만 그 폭발 뒤엔 눈에 보이지 않는 긴 시간의 불씨가 있었다. 사람들은 말한다. 쟤는 운이 좋았어. 한 번에 떴잖아. 하지만 그들이 보지 못한 건 그 한 번을 위해 천 번을 태워낸 밤들이다. 매일 불씨를 살리며 버텨낸 사람만이 폭발의 순간을 맞이할 자격이 있다. 석가모니는 말했다. 한 방울의 물이 바위를 뚫는 것은 그 힘이 아니라 끊임없이 떨어짐 때문이다. 그 말은 단순한 인내의 비유가 아니다. 그건 시간을 이기는 사람만이 진짜를 만든다는 뜻이다. 물방울은 약해 보이지만 끝내 바위를 쪼개버린다. 성공한 사람을 보면 우리는 그들의 결과만 본다. 하지만 그 결과를 만든 건 매일 같은 일을 견디는 지독한 반복이다. 화려함 뒤에는 언제나 묵묵한 훈련, 수없이 엎어지고 다시 일어나는 몸부림이 있다. 누군가는 그걸 지루하다고 말하지만 그 지루함 속에서만 진짜 실력이 자란다. 모든 시작은 뜨겁다. 처음엔 누구나 열정으로 움직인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열정은 식고 남는 건 습관이다. 습관은 불씨를 지키는 기술이다. 폭발은 순간이지만 습관은 인생 전체를 바꾼다. 한번 생각해보라. 불꽃은 밝지만 금방 꺼진다. 하지만 불씨는 작아도 오래 남는다. 성공은 불꽃이 아니라 꺼지지 않는 불씨로 버티는 자의 것이다. 에디슨은 백 번 넘게 실패하며 말했다. 나는 실패한 게 아니다. 단지 안 되는 방법을 백 가지 찾았을 뿐이다. 이 말은 단순한 낙관이 아니다. 그는 매일 불씨를 지키며 그 불씨로 세상을 밝힌 사람이다. 세상은 폭발을 칭송하지만 시간은 불씨를 기억한다. 기적은 한 번의 폭발이 아니라 매일 같은 일을 버티는 조용한 집념 속에서 태어난다. 오늘 당신이 느끼는 답답함, 지루함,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그 반복이 사실은 당신의 불씨를 키우고 있는 시간이다. 지금은 타오르지 않아도 괜찮다. 불씨는 꺼지지 않는 한 언젠가 세상을 밝힐 불꽃이 된다. 기억하라. 성공은 폭발이 아니라 조용히 타오르는 불씨의 역사다.